오늘은 고등수학 공통수학 1 2차방정식 단원에서 오늘은 2차방정식의 근거기수와의 관계와 2차방정식의 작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보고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한 유형 두 가지 2차방정식의 작성과 그리고 2차방정식의 규칙성에 대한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2차 방정식에 조금 더 포커스를 해서 이번에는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이라 하면 말 그대로 X제곱, 어떤, 어떤 문자의 제곱, 즉그식계 그 2차식이 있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2차 방정식의 콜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렇게 x 제곱, 이렇게 이차가 이차식인 방정식을 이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차원수식 ax 제곱 bx 플러스 c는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우리는 이제 이두 근을 더했을 때 어떤 값이 나오는지, 두 근을 곱했을 때 어떤 값이 나오는지 실제 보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제 알수 있는 두 근과 계수의 관계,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을 더한 값은 마이너스 a 분의 b 즉 x 제곱의 계수 분의 x의 계수에 마이너스를 붙인 수 마이너스 a 분의 b이고 알파 베타 두 근을 곱한 거는 a 분의 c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원리가 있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제 외워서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분의 b, 알파 베타는 a 분의 c라는 것을 알며 이두 개의 근각에서와 관계는 외워야 하고. 그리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두 근의, 여기서는 합곱 여기는 차인데요. 우리는 두 근의 차는 어떤 곳에서 어떤 곳을 빼는지에 따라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쓰는 것이 아니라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이것은 a분의 절대값 a분의, 여기 x제곱에 계속 절대값 a분의 루트 d. 그러니까 루트 d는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일 때 그러니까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일 때 우리는 이것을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꼭 외우지 않아도 우리가 예를 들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제 이렇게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도 풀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딱히 안 외워도 풀 수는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차방정식의 작성입니다. 두수 알파, 알파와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a일 때 이제 이, 우리가 어떻게 이차방정식을 작성하는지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할때 예를 들어 우리는 어떤 식을인수분했을때 x 1, x 2는 0이 나왔을 때 그럼 우리는 이 식의 근을 1골 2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걸 사용해서 두근알파 베타라고 할때 x 알파, x 베타의 x 제곱의 개수가 a라고 하면 여기 이 식의 a를 곱해 준식 이것은 0이 바로 이 이차방정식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풀어보면 A, X 제곱 마이너스 알파 X, 마이 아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즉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이라는 것을 알수 있는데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까지 식을 풀고 나면 방금 배운 근과 개수의 관계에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를 사용해서 식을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x제곱의 개수가 1이라면 간단하게 a 에 1을 곱해주면 되니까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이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차 원단체의 근과 개수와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라는 것을 배웠는데요. 그러면 이제 방금 배운 이 원리를 사용해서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0의 두근을 알파 베타라할때 f 알파는 f 베타는 2를 만족시키는 2차식 fx에 대하여 f3은 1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f 알파가 2고 f 베타도 2라는 것을 알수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는 그러면 이런 식이 있을 때 f 알파 마이너스 2는 0, f 베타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f베타도 0이라는 것을 알수 있는데 지금 이 문제에 주어진 조건 중에 0이 x제곱 플러스 x-3이다라는 것을 알려줬죠. 그러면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f알파는 0인데 x제곱 플러스 x-3도 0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수 있습니다. 아 x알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가 되야겠죠. 그러면 f 알파는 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를 플러스 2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식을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f 우리가 이제 f x라고 하면 이 식에 x를 넣었을 때의 값이 f x가 이 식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식은 f x는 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만족하는 이차식 f(x)를 우리가 구했죠. 그럼 이제 이 식에다가 f(3), x에 3을 대입했을 때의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그럼 f(3)은 3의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1, 즉9 플러스 3 마이너스 1은 12 빼기 1, 즉 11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0 여기서는 두 근거계수의 관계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진 않았지만 f 알파 마이너스 2는 0즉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고 fx식을 구해준 다음에 x에 3을 대입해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근거계수의 관계에 사용하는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x는 X제곱의 개수가 1인 X에 대한 2차식이고, 2차방정식 이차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에 3은 0의 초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이때 P 알파는 베타, P 베타는 알파 일때 2차식 F, 2차식 PX는 이 문제인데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알파를 넣는데 베타가 나오고, 그이 식에 베타를 대입했는데 알파가 나오면 우리가 문제가 좀 엇갈리죠. 그러기 때문에 근거 개수의 관계를 사용해서 더 간단하게 나타낼 줄 건데요. 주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 즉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a분의 c, 2분의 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서 베타는 1 마이너스 알파, 알파는 1 마이너스 베타로 나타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p 알파는 1 알파, p 베타는 1 1 알파는 베타는 1 알파, 알파는 1 베타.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2차식 px는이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아까 배웠던 2차 방정식의 작성. 우리가 지금 2차식 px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2차식을 작성하려면 2차 방정식을 어떻게 작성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베타가 나온다면 x를 넣었을 때 1-x가 나오겠죠. 그러면 플러스 1-x를 해준 값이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 1-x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1 그럼 x죠. x 제 x x 2x 플러스 알파 베타는 2분의 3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5가 된다는 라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차식 px는 그냥 이식이 된다는 라걸알수 있겠죠. x 제곱 마이너스 ex 플러스 2분의 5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x 제곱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은 0의 두근 알파 베타라고 Fn은 알파 n 제곱 플러스 베타 n 제곱이라할때 알파와 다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베, 베타 다 제곱 그리고 알파 일 제곱 플러스 베타 일 제곱을 구하는 게 문제의 최종 목적입니다. 근데 그걸 구하기 전에 우리가 차근차근 한번 단계를 거쳐서 풀어볼 건데요. 먼저 이 식이 이두 식의 성립함을 먼저 일단 증명을 해서 이 Fn에 대한 관계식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F0, F1, F2의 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활용해서 이두 개를 구할 건데요. 우리가 지금 F5제곱 플러스 베타5제곱은 F5인데, 우리가 F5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성립함을 증명을 해서 관계식을 세우고, 이에 따라 F0, 1, 2가 이거기 때문에, 이걸 사용해서 F5와 F7을 구하는 게이 문제, 이 문제를 푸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이 식의 성립함을 증명할 때는 그냥 이 식을 한번 더해서 그냥 이 식을 더해주면 되는데요. 이 식을 더해줘서 딱 0이 되는 걸 보면. 이0이다라는 것을 딱 써주면 우리는 이식 이렇게 두 식을 더해줌으로써 이두 식이 서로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것을 사용해서 관계식을 세울 수 있는데요. 관계식을 세울 때는 우리는 이제 이 f n 에 n 플러스 e 를 대입해주면 a 알파 n 플러스 e 플러스 베타 n 플러스 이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fn 플러스 2 하면 그러면 여기 아까 우리가 세웠죠. 여기에 n 플러스 2를 넣으면 알파 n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베타 n 플러스 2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 아까 전에 세웠던 식 마이너스 3 알파 n 플러스 1 플러스 베타 n 플러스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 n 플러스 1 그다음에 플러스 알파 n 플러스 베타 n 제곱은 이건 그냥 원래식 fn이기 때문에 플러스 fn을 해주면 이것은 0이 된다가 바로 관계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걸 보면 결국 fn을 넣었을 때 a n 제곱 알파 알파 n 제곱 플러스 베타 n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 n에다 가 n 플러스 1을 대입했을 때 그러면은 첫 번째 f에다가 여기 이 지수 n 플러스 2 두 번째, 마이너스 3, m 플러스 1, 세 번째, 알파, n제곱, 플러스, 베타, n제곱은 원래 fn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두 개가 성립함을 증명함으로써 이렇게 fn의 관계식까지 찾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이걸 사용해서 f0, 1, 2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f0이면은 알파, 플러, 알파의 0제곱 플러스, 베타의 0제곱이죠. 근데 어떤 수의 0제곱은 당연히 1이겠죠. 그러기 때문에 1 플러스 1은 이것은 2가 되겠고, f 1 제곱은 아 f 1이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럼 근거의 세 관계 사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분의 1 분의 마이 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즉 그냥 3이 된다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럼 이. 그럼 이것은 3. 세 번째 f 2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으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우리가 곱셈 공식 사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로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3이라고 했으니까 3의 제곱 9에서 알파 베타는 1분의 1, 1이라는 것을 알수 있겠죠. 마이너스 2를 해주면 7. f2는 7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f0, 1, 2는 그냥 간단하게 여기에 n에다 수를 대입해서 풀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부터 3, 4, 5, 6, 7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방금 구한 이 관계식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fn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3n 플러스 1을 빼고 플러스 fn을 더한게 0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fn 플러스 2가 이것들을 이항에서 넘겨주면 3m 플러스 1 플러스 fn. 이것을 사용해서 푸는 게더 간단하겠죠. 이걸 그냥 두 개의 식을 이양해 주면 그냥 fn은 우리가 구하는 f5는 이 형태랑 똑같은 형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이양해 주면 근데 우리가 지금 f5를 구하고 싶다고 해서 딱한 번에 5를 넣으면 구할 수가 없죠. 딱한 번에 5를 넣기 위해서 여기다 3을 넣으면 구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러면은 f5는 n에다 3을 넣었으니까. 3 F4, 플러3을다알아3을다알아에우리때지에우터가지3부터 6, 7 3 4, 5, 6, 7 3 plus 3걸하나 s 3 plus 3 p l 간단해지기 때문에 풀수 있습니다 l u s 3 plus 3 plus 3 p 좀 u s 3 plus 3 plus 번째 l 아, 3을 구해야겠죠? f 3은 n에다가 1을 넣었을 때입니다. 그러면 n에 1을 넣었을 때면 3f2 플러스 f1이 되겠죠. 그러면 f2는 7, 그럼 7, 3, 21에다가 f1은 3, 그럼 플러스 3은 f3은 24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f4는 그러면 F4는 N에다가 2를 넣었을 때기 때문에 3, 3, F3 플러스 F2가 되겠죠. 이것은, 그 F3 방금 구했죠. 24, 24 곱하기 3은 72 플러스 F2는 7. 79. 그 다음에 이제 F5는 3, F3, 3 플러스 f 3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f 3, 3, 4 여기가 4가 되겠죠? 그러면 f 4는 79라고 했기 때문에 79에다 3을 곱하면 우리가 아까 전에 이 fn 플러스 2는 식으로 바꿀 때 이항을 했죠? 그러면 3n 플러스 1그 다음에 마이너스 fn이죠. 제가 아까 잘못 썼는데요. 그럼 식을 다시 해보면 그냥 우리가 여기 플러스 한걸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되는데요. 그러면 21-3은 18이 된다는 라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럼 f4는 3f3, 그러면은 54 마이너스 7, 그러면 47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3f4는 140 마이너스 f3, f3을 해주면 마이너스 18, 그러면 1 3이된다라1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0원 10,000원, 1 0 0이0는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 1 0 0 f 0원1 f 는 그럼 f5는 123이니까 1 2 3에다 3을 곱하면 9, 6, 3, 369에서 f4인 47을 빼주면 322. 그 다음에 f 7 마지막으로 구하는 f7은 3f6-f5가 된다는 것을 알수 있겠죠. 그러면 f6은 322에 3을 곱해주면 3 3 326, 326, 326 m i 이너스 f 1는 123, 123을 빼주면 3 4 8 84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f 알파 다섯 제곱 플러스 베타 다섯 제곱은 123, 그 다음에 알파 u m 제곱 g g y s h i 곱 sum, peggy ship sum, peggy ship sum, p e g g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분의 b, 알파 베타는 a 분의 c라는 것을 알고 이차방정식의 작성을 할 때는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곱해준 게 0을 사용해서 근거개수의 관계를 사용해서 이차방정식을 쉽게 나타낼 수 있고 오늘 푼 문제 두 가지 유형 이차방정식의 작성과 그리고 이차방정식의 규칙성 같은 것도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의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